자, 이번 시간에는 관세법 용어 중에 선용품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법상의 용어의 정의 외에 우리가 이 선용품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내용을 더 많이 알고 있으셔야 돼요. 실제 시험 문제에서도 이 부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, 그래서 관세법 용어와 관련되는 부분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용어들은 일단은 수입이라는 용어예요. 그리고 외국 물품이라는 용어, 그 다음에 요 지금 하는 선용품이라는 용어, 그 다음에 복합환적이라는 용어, 여기에서 주로 많이 출제가 됩니다. 물론 내국 물품이나 이런 용어들도 시험 운영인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오, 나오긴 하지만 특히 방금 얘기한 요 네 가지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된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선용품은 음료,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. 관세법상에 이 종류 다 외워야 돼요. 이 종류가 시험 문제 나와요. 음료, 식품, 연료, 소모품, 밧줄, 수리용 예비부품, 부속품, 집기, 그 다음에 기타 이와 유사한 물품으로서 이제 중요한 전제 조건 중에 한 개가 당해 선박에서만 사용되는 것. 항공기에서만, 똑같은 내용인데 항공기에서만 사용된다면 우리가 기용품이라는 용어를 써요. 자, 요거 말고 뭐가 있냐면 전제 조건이 또 있어요. 수리용에 한해서만 인정합니다. 대체품은 인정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 이제 품목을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. 엔진은 선용품이 아니다. 엔진은 선용품이야. 왜냐하면 선박이 운항 중에 고장이 났는데 엔진을 내려가 바꿀 수 있어요. 우리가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정비소에 가야지만 미션을 드러내고 그 다음에 엔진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바다 위에서 그게 가능해요. 그리고 선박 엔진이 얼마나 거대한데, 그렇다 해서 스페어 엔진을 또 싣고 다닐 수도 없어요. 그래서 엔진은 대체품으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엔진은 선용품이 아니다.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, 그러니까 요 규정 때문에 엔진은 선용품이 되지 않아요. 요거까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역시 선용품이 또 하나 요거, 항해 중에 선원에 의해서 자체 수리가 가능해야 돼요. 수리가 가능해야 된다. 요게 선용품이 가지는 또 하나의 특성이에요. 그리고 선용품은 통관 절차 없습니다. 통관 절차 거치지 않아요. 우리가 선용품을 선박에 실는다 했을 때 뭐 수출 통관, 수입 통관 절차 이런 통관 절차를 거치느냐, 그거 아니에요. 선용품은 적재 허가를 받으면은 실제로 선박에다 실을 수 있어요. 요게 시험 문제 잘 나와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박이나 항공기에다가 우리가 외국 무역선에 필요한 선원들의 음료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이런 물자를 실을 때 통관 절차를 거친, 거쳐야 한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문제가 나오는 수가 있어요. 그거 틀렸어요. 적재 허가만 받으면 돼요. 선용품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중요 요소입니다.
자, 그리고 선용품 말고 우리가 알아야 될 용어 중에 한 개가 비싼 용어인데 선수품이라는 게 있어요. 선수품. 주로 원양어선에서 사용하는 어망이나 그물을 우리가 선수품이라고 불러요. 얘들은 선용품이 아니고 선수품이에요. 그래서 어망이나 그물이라는 보기가 나오면 틀려요. 아까 이거 왜 외우랬냐면 기출 문제들 보시면은 다음 중 선용품끼리 짝지어진 다음 크게 보기에 여러 개의 내용 넣어놓고 기역, 니은, 디귿 막 해놨어요. 그리고 한 세 개씩 묶어가지고 선용품끼리 짝지어진 것을 고르세요 라는 시험 문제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거 다 외워야 돼요. 네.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이런 표현 나옵니다. 어망이나 그물도 들어가 있어요. 어망이나 그물은 선수품에 해당되기 때문에 선용품이 아니에요. 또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왔어요. 다음 관세법상 용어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고르세요. 그래서 보기 일 번이 뭐가 나왔냐면 선용품이란 음료, 식품, 연료, 소모품 쫙 나옵니다. 근데 교묘하게 요 밧줄 있죠? 요 사이에다가 그물이나 어망을 한 개 딱 집어넣어놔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외울 때 이렇게 순서대로 몇 개 외우고 대충 외우신 분들 어 이거 이거 이거, 이거 맞지? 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. 큰일 난단 말이에요. 요 중간에 요렇게 딱 한 개씩 껴놔요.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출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선용품에 또 해당되지 않는 게 뭐냐면 신변용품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선원들이 사용하는 안경이라든지 면도기라든지 선글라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신변용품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습니다. 만약에 선용품은 항해에서 우리가 필요한 물품이잖아요. 만약에 면도기가 그 신변, 신변용품이다. 선원들이 면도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거는 개인적 취향이에요. 개인적 취향. 취향. 그래서 우리가 당해 선박에서 운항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. 그 필요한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별도로 우리가 신변용품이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신변용품에 해당돼요. 그리고 엔진은 선용품 아니랬죠? 여기다가 쭉 나열하다 갑자기 뭐 요 자리에다가 엔진 뭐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다고요. 그럼 틀렸다고요. 그래서 선용품에 대해서 우리가 그 추가적인 내용까지 우리 관세법상에서는 당해 선박에서만 사용한다, 여기까지 주로 나와 있죠. 나머지 내용은 안 나와 있어요. 안 나와 있지만 이거 이제 통칙에 나와 있는 건데 이 선용품에 대해서는 이 부분도 시험 문제 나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종류까지 한 개 한 개 한 개 다 기억하셔야 돼요. 특히 어망이나 그물은 선수품입니다. 아예 선용품 아니라는 거. 그래서 요 관세법상 선용품과 관련된 용어 여러분들이 꼭 숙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강좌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